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인삼 튀김을 한번 해 먹어볼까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인삼을 시장에 가서 좀 사왔습니다. 이제 지금 초여름에 날씨가 이제 좀 있으면 많이 더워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운데 땀도 많이 빼고 그러니까 인삼을 몸보실 겸 한번 튀겨서 먹어볼까 합니다. 인삼을 깨끗이 세척해서 인삼은 이 외지를 다 띄어야 합니다. 외지 부분은 먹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다. 자, 인삼이 깨끗이 세척됐습니다. 자, 이제 튀김 반죽을 만들어 볼 겁니다. 우선 한 컵 반만 넣고, 자, 이 튀김가루에는 간이 돼 있어서요. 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맥주 반죽이 되면은 옷이 너무 두껍게 펴지니까 묽게 해야 돼요. 묽게 이렇게 쪼르르 흐르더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쪼르르 흐르도록. 튀김 반죽은요, 맥주로 반죽을 하면 튀김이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튀김가루에다가 간을 하시면 안 돼요. 튀김가루에 간이 좀 돼 있기 때문에. 기름 온도가 올라간 나는 어느 정도인가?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 알아요. 잘 튀겨지고 있죠? 인삼은 꼭 삼계탕이나 뭐 인삼 재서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요즘 이제 날씨가 좀 더워지잖아요. 이렇게 간식으로 튀김용으로 이렇게 튀겨서 가족들이 함께 다 드셔도 좋습니다. 초벌이 끝나고 두 번 다시 튀기는 겁니다. 자, 이거는 생마늘이에요. 생마늘. 양파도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지네요. 인삼하고 같이 튀길 때는 인삼을 먼저 튀기세요. 인삼을 먼저 튀긴 다음에 마지막에 마늘도 튀겨서 드시고 양파도 이렇게 마지막으로 튀겨서 같이 건강에 좋으니까 한번 이렇게 튀겨서 한번 만들어서 드세요. 자, 인삼 요리가 다 됐네요. 인삼 튀김하고 양파 튀김하고 통마늘 튀김하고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인삼하고 양파, 통마늘 까서 한번 같이 세 가지를 튀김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